코리안 서포터스 대표 문상주입니다. 이제 올림픽이 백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우리 국민 모두가 힘을 합하여 올림픽 성공을 위해서 매진할 때입니다. 제가 올림픽 댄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 함께 이 댄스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
I love Korea, my pride Korea. Shout to the victory. Love, love Korea. I love Korea, my pride Korea. Shout to the victory. Love, love, love Korea. I love.
이 댄스를 세 분에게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련의 이갑산 회장님, 이수성 전 총리님, 농협 김병원 회장님을 지명하도록 하겠습니다.